반갑습니다. 요리의 맛은 정성에 비례하게 만드는 랑입니다. 자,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자, 처음 시작하는 메뉴니까 무슨 요리를 할지 좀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좋아하고 잘하는 메뉴를 시작하는 게 어떨까 싶어서 준비한 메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메뉴는요, 회사원들의 점심 메뉴 절대 강자 제육볶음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제육볶음을 준비한 이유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메뉴이기도 하면서 제가 한때 이제 기사식당에 막 꽂힌 적이 있어서 그때 막 레시피 만든다고 막 제육볶음 레시피만 한 달 동안 막 미친 듯이 연구하고 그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조금 고생을 하면서 이제 괜찮은 레시피가 나왔는데 이 괜찮은 레시피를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면 어떨까 싶어서 이제 이렇게 제육볶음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재료는 앞에 보시는 것 같이 별거 없고요. 그냥 고기는 앞다리살, 돼지, 전지 준비해 주시고요. 야채는 당근, 양파, 대파, 그리고 양배추. 여기에 추가로 이제 청양고추 정도 넣어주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소스는 시간 관계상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소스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양파나 대파 같은 경우 갈아줘야 되고 또 이제 계량해야 되고 무게 달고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 저는 이렇게 재료를 계량을 해서 소스를 만들어서 요리에 쓰는 것을 선호하는 편인데요. 이유는 별거 없고요. 이렇게 만들어서 쓰면 아무래도 이제 요리할 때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낮아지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때그때마다 맛이 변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조금 귀찮더라도 계량을 해서 소스를 만드는 습관을 들이면 훨씬 더 맛있는 요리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고기를 믹싱볼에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그리고 야채를 썰어줄게요. 우선 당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납작납작하게 썰어줍니다. 손 조심하시고요. 자, 썰은 채소는 고기에 같이 넣어주실게요. 양파도, 양파 뭐야 왜 이래? 모양이 별로 안 이쁘네요. 자, 양파도 이렇게 너무 얇지 않게 해서 양파 넣어주시고요. 양배추도 뭐 이쁘진 않네요. 양배추도 이렇게 한입 크기로 썰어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이렇게 말을 하면서 또 카메라 앞에서 하는 건 처음이다 보니까 다소 좀 어색하네요. 자, 대파 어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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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슷.
자, 이렇게 또 썰어줍니다. 네, 이렇게 다 썰었죠. 그러면 여기서 양념에 버무리기만 하면 끝입니다. 양념장 한 정도면 두 국자? 두 국자, 한 국자 반, 두 국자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조물조물 묻혀줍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볶아서 드셔도 괜찮지만 하루 이틀 정도 숙성해서 드시면 훨씬 맛이 좋은데, 숙성하실 때는 야채를 넣고 숙성하시면 안 돼요. 야채에서 물이 생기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숙성해서 먹고 싶다 하면 고기만 따로 양념에 이렇게 재워서 하루 이틀 정도 숙성해 드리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저는 지금 바로 이걸 볶을 거기 때문에 야채를 그냥 바로 넣어버렸고요. 자, 딱 좋습니다. 자, 테이블 세팅이 다 됐으니까 고기를 볶아 볼게요. 자, 불을 켜주시고 팬에 기름을 둘러줍니다. 기름을 둘르신 다음에 열이 어느 정도 올라야 돼요. 열이 너무 안 오르면 고기가 이제 좀 눌러붙을 수도 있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름을 어느 정도 달궈주신 다음에 고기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코팅팬을 쓰시면 가장 좋겠지만 제 것도 코팅팬인데 하도 오래 쓰다 보니까 코팅이 벗겨졌어요. 그래서 기름으로 어느 정도 팬에 코팅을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기름이 적당히 달궈졌으면 고기를 넣을게요. 다 넣으면 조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남길 거예요. 이 정도. 제육볶음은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젓가락이나 혹은 주걱 같은 걸로 이렇게 살살살살 저어가면서 볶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너무 안 저으면 아무래도 이제 고추장이나 고춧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얘네가 좀 쉽게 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걱이 됐건 나무젓가락이 됐건 이렇게 계속 저어주셔야지 덜 탑니다. 아시겠죠? 근데 가스가 떨어졌네요. 어쩐지. 이런 돌발 상황도 생기네요.
어쩐지 불이 너무 약하다 했어. 자, 아무렇지 않은 척.
자, 이렇게 볶아줍니다. 어우, 지금 하다 보니 가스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보니까 기름이 조금 적은 것 같아요. 기름 조금만 더 부어주시고, 이게 불이 계속 센 불에서 볶았어야 되는데 중간에 한번 식었어갖고 애들이 좀 말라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아무 말 대잔치입니다.
냄새 진짜 너무 좋아요. 자, 중간중간 이렇게 튄 부분들은 닦아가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습관 같은 거예요.
왜냐면 굳어버리면 닦기 조금 빡세잖아요. 그래서 그냥 굳기 전에 미리 하는 거죠. 중간중간 닦아가면서. 무슨 말을 해야 되는데 볶으면서 뭘 막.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빨리 익어라 익어라, 이런 마음입니다. 지금 안 익었나 한번 맛은 봐야겠죠. 미쳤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꺼주시고, 어떡하지? 너무 맛있는데? 짜란! 와, 진짜 맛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요리, 제육볶음 드디어 끝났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제가 했지만 진짜 맛있어요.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소스 레시피는 따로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해서 제육볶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뵐게요.